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우영우 헤드폰으로 입소문을 타면서 요즘 젠하이저 브랜드는 그 어느 때보다 핫한 브랜드가 되었는데요. 마침 젠하이저의 시그니처 무선 헤드폰이죠. 모멘텀 포 와이어리스 헤드폰이 출시되면서 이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초기 물량 완판은 물론이고 특히 모멘텀 포 화이트 색상은 지금까지도 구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만큼 젠하이저 시그니처 음질과 새로운 디자인이 고객의 니즈에 부응하고 있다고 여겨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삼 년 만에 우리 곁으로 돌아온 젠하이저의 모멘텀 포 와이어리스 헤드폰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시원한 청량감이 느껴지는 젠하이저의 박스를 열어보면 올해 모멘텀의 캐치프레이즈 Inspired by Music, 음악에서 영감받다가 크게 써져 있는 웰컴 페이퍼가 눈에 들어옵니다. 뒷면에는 새로운 스마트 컨트롤 앱 설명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삼각형 모양의 헤드폰 케이스를 열어보면 무언가 한가득 들어있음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편에는 간단 설명서와 부속 서류, 그리고 유선 케이블, 항공 아답터가 귀여운 아이콘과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헤드폰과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이 있습니다. 헤드폰을 꺼내보면 터치패드로 작동되어 제스처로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안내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beamforming 마이크가 보이고 유에스비 C 단자, 그리고 상태 확인 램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ar cup 안에는 좌우 표시 이외에 젠하이저 모멘텀 포라고 쓰여져 있고 ear cup은 전작 대비 훨씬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모멘텀 포의 가장 큰 특징은 디자인 체인지입니다. 이전 모멘텀 쓰리까지는 레트로 스타일의 디자인을 유지하였고 모멘텀 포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무엇보다 편안한 착용을 위한 ergonomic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에 ear cup은 더욱 부드러워졌고 머리에 직접 닿는 헤드밴드의 안쪽 헤드패드의 소재를 실리콘으로 적용하였습니다. 실리콘 적용이 굉장히 실험적인 게 실리콘 자체가 인체 친화적인 소재이지만 충격 등에 약하기 때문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안쪽에 머리에 닿는 부분은 스펀지가 있어서 부드럽고 헤드밴드 양쪽에는 실리콘이 겉돌지 않도록 딱 맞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또 헤어밴드 바깥쪽은 모멘텀 이어폰의 상징인 패브릭 소재 마감 처리를 하였고 촘촘하게 레이저로 음각된 젠하이저 로고가 헤드밴드 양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레임 전체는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로 바뀌었습니다. 헤드밴드의 길이 조절은 적당한 강도로 부드럽게 조절이 가능해졌습니다. 모멘텀 포는 전작처럼 헤드폰이 반으로 접히지는 않습니다. 다만 ear cup이 회전하기 때문에 귀에 더 잘 맞는 착용감을 주고 목에 걸어두거나 테이블에 올려둘 때 다양한 포지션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멘텀 포에서는 요다 현상을 찾아보실 수 없습니다. 모멘텀 포의 또 다른 변화점은 바로 터치 컨트롤의 탑재입니다. 전작의 물리 버튼과 달리 터치 컨트롤은 모멘텀 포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더욱 부각시켜주는 기능인데요. 조작 방법은 숙지하기 쉬웠지만 처음 사용할 때는 매우 민감해서 조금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다만 익숙해지면 굉장히 정밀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모멘텀 쓰리 True Wireless Earbud 소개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전용 스마트 컨트롤 앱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이퀄라이저 설정, 사운드 존을 비롯해서 개인 맞춤형 옵션의 강화로 다양한 사용자들이 본인에게 맞는 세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adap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비롯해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 그리고 외부음을 듣는 기능까지 앱과 터치 컨트롤 패드에서 미세 조정이 가능해졌습니다. 모멘텀 사 헤드폰은 multi-point를 지원하기 때문에 최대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고 이를 앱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드는 점 한 가지는 multi-point 연결해서 이제 더 이상 갑자기 날아든 알림 때문에 음악이 중단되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알림이 들어오면 고급스러운 알림음이 살짝 들리는데요. 에이 삼팔공 비즈니스석에서 승무원 호출 시 들리는 띵동 소리가 들립니다. 살짝 메모를 전달받은 느낌 같아서 아, 무언가 나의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지켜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기 전환 시에는 지금 플레이되고 있는 플레이어에서 포즈를 해주셔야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저는 아이오에스 십육과 맥오에스 몬터레이를 사용하는 아이폰과 맥북 연결로 테스트를 해서 타 기기 간 연결 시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모멘텀 사의 noise canceling 기능의 전작 대비 가장 큰 차이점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정되는 adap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되었고 active noise cancelling과 주변음 듣기를 별개의 기능으로 두지 않고 하나의 기능으로 하나의 슬라이더를 통해서 noise canceling 강도를 최대로 올리거나 외부음을 최대로 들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이는 헤드폰 터치 컨트롤을 통해서도 noise canceling 기능을 미세 조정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더 편리해졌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noise canceling 기능의 성능은 전작 대비 확실히 향상되었는데요. 다만 최대로 올리는 경우에는 가끔 이압이 조금 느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지금은 모멘텀 사 헤드폰을 이용해서 통화 녹음을 진행해보고 있습니다.
모멘텀 사 통화 음질은 전작 대비 정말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상대방도 제 목소리가 잘 들린다고 하였고 저도 상대방의 목소리를 깨끗하게 들으면서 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터치 컨트롤 패드에서 다양한 통화 기능을 제어하는 것도 확실히 더 편리해졌습니다. 젠하이저 하면 음질, 음질하면 젠하이저죠. 이번 모멘텀 사 헤드폰의 음질은 역시 중저음의 표현이 뛰어납니다. 이퀄라이저에서 베이스 부스트를 켜고 락, 힙합 등의 베이스가 강한 음악을 들으면 음악의 영감받기가 더욱 수월해지는 것 같습니다. 애플 티비에 연결해서 영화 감상 전투신과 같은 장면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공간감 때문에 더욱 리얼하게 들어왔고, 재미있는 점은 바탕화면 앱을 움직일 때 나는 소리가 좌우는 물론이고 상하까지 느껴지는 공간감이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또한 게임 시 느껴질 수 있는 지연 시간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작 대비 중저음이 더욱 강화되었고 무난한 고음과 아, 해상력은 역시 젠하이저죠. 모멘텀 쓰리 헤드폰 계속 사용하고 있지만 정말 좋습니다. 모멘텀 사가 모멘텀 쓰리에 비해서 월등하게 좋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소리가 응집되어 있는 단단한 느낌이 드는데요. 모멘텀 쓰리가 시원한 해상력을 가진 것은 맞지만 약간 정제되지 않은 듯한 느낌이라면 모멘텀 사는 정제되고 응집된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모멘텀 사의 배터리 타임은 육십 시간입니다. 전작에서는 열일곱 시간을 제공하였고 최근 출시된 동급의 타사 제품들은 최대 서른 시간에서 사십 시간을 지원하는데 이에 비해서 육십 시간은 무선 헤드폰 중에서 가장 긴 시간으로 정말 며칠 동안 넉넉하게 충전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자, 이렇게 모멘텀 사 헤드폰을 살펴보았는데요. 칠십칠 년간 오직 완벽한 음질을 전하기 위한 노력과 열정의 여세가 있는 모멘텀 시리즈 중 이번 모멘텀 사 와이어리스 헤드폰은 최고의 음질과 최고의 배터리 성능, 최고의 착용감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음악으로 영감받고 싶으신 분들, 게임과 영화에 더욱 몰입하시고 싶은 분들 젠하이저 모멘텀 사 구매를 꼭 고려해 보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모멘텀 사 헤드폰은 직접 체험을 해보셔야 그 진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해당하는 청음샵에 들리셔서 먼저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